안녕하세요. 주덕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음, 오피스텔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와봤는데요. 여기는 시그니처 시티라는 곳이고요. 이제 외관은 이렇게 박스형 모양으로 생겼습니다. 어, 저도 여기는 지금 이제 처음 소개시켜 드리는데 임대 물건들이 여러 개 나와 있어서 한번 보러 왔고요. 한번 눈여겨보시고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어, 밑에는 상가 건물로 되어 있고요. 주차장이랑, 근데 상가는 아직 빨래방이랑 부동산 몇 곳 이렇게 있고 아직 활성화는 안 된 것 같아요. 어, 위로 올라가서 위에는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여기 내부를 한번 들어서 살펴볼게요. 옆에 전면으로 거울이 크게 되어 있어서 조금 좋고, 여긴 신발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밥솥이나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곳이고 세탁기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. 인덕션, 그 다음에 냉장고, 그리고 옷장, 그 다음에 화장대처럼 쓰시거나 뭐 책상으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업무 보시거나 이럴 때 쓰실 수 있는 공간. 그 다음에 여기는 보일러실이고요. 여기 현재 지금 남향으로 되어 있거든요. 에어컨이나 냉난방 가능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바닥, 여긴 남향인데 지금 보시면은 뷰도 아주 좋습니다. <laughs> 뷰도 아주 좋고, 어, 공간은 보시면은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. 근데 뭐 TV 있고 에어컨 있고 세탁기서부터 다 옵션이 들어와 있으니까 그 점이 좀 장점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 여기는 음, 싱글 침대 하나 두시고 이쪽으로 뭐 테이블 같은 거 두셔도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넓지는 않지만 알차게 대, 다 들어가 <laughs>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뷰도 너무 좋고 지금 여기 시그니처 시티 오피스텔 원룸처럼 돼 있는데 모든 게 다 들어가 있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화장실을 한번 보면 어 약간 어떻게 보면은 음 여기 지금 이렇게 화장실 되어 있는데 이쪽으로 거울이랑 화장대도 되어 있고, 뭐라 그럴까요? 그 비즈니스 호텔 같은 그런 느낌, 오피스텔의 전형적인 느낌을 갖고 있는 곳입니다. 서충주의 시그니처 시티라는 오피스텔이고요. 한번 뭐 원룸이나 이렇게 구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관심 있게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주덕부동산이었습니다.